아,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브라보 마이 라이프의 카드 뉴스입니다. 카드 뉴스 손주 육아, 지금 필요한 허리 건강 지키는 법.
아, 네. 이 황혼 육아 문제요.
네. 요즘 정말 맞벌이 가정이 많아지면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손주 돌보는 일이 뭐 아주 흔한 일이 됐잖아요.
네, 맞아요. 통계청 자료만 봐도 그 신혼부부 절반 이상의 맞벌이라고 하니까요. 조부모님들 도움이 정말 필수적인 시대가 된 거죠.
그렇죠. 근데 이 자료가 바로 그 황혼 육아랑 허리 건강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이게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아이 돌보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특히 허리 건강이에요.
얼마나 부담이 가는 건가요?
보통 아이 무게가 한 15kg 정도 되는데 이걸 반복적으로 안고 업고 하다 보면 중장년층 허리에는 정말 큰 부담이 됩니다.
15kg, 그것만 해도 무거우는데.
네, 근데 더 놀라운 건 그 국제의학학술지 스파인 연구를 보면요. 물건을 들 때 허리에 실제로 가해지는 하중은 물건 무게의 10배에서 많게는 15배래요.
10배에서 15배요? 잠깐만요. 그럼 15kg 아이면 허리에는 뭐 거의 200kg 넘는 무게가. 와.
네, 맞습니다. 최대 225kg까지도 부담이 갈 수 있다는 거죠. 이게 결코 가볍게 볼 문제가 아니에요.
그렇네요. 진짜 그냥 아이고 허리야 하는 수준이 아닌데요.
그렇죠. 특히 이제 근력이 좀 약해지신 고령층은 디스크 질환 위험에 더 쉽게 노출될 수밖에 없고요.
자료에서도 보니까 가벼운 통증을 그냥 두면 그 수핵이 터져 나와서 신경을 누르는 허리 디스크로 갈 수 있다고요.
네, 맞아요. 그렇게 되면 다리가 저리거나 감각이 이상해지고 심하면 근력까지 약해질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죠.
아, 무섭네요. 그런데 치료법에 대한 접근 방식이 좀 흥미로웠어요.
아, 네. 그 한방 통합치료 이야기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보통 허리 아프면 수술부터 걱정하는데 여기서는 비수술적인 방법을 강조하더라고요.
맞습니다. 그게 인상적이었어요. 침이나 약침, 그리고 추나요법 같은 걸로 신경이나 주변 조직의 부담을 덜 주면서 치료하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죠.
추나요법이요? 아, 그게 한의사분이 손으로 직접 뼈랑 근육 맞춰주는 그거죠.
네, 맞습니다. 틀어진 척추나 관절을 바로잡아주는 수기요법이죠.
약침 얘기도 구체적으로 나왔던데요. 무슨 성분 얘기도 하고.
네, 그 자생한방병원 연구 결과를 인용하면서 신바로메틴이라는 성분을 언급했어요. 이게 한약재에서 유래한 성분인데 약침으로 주입하면 염증 유발물질 생성을 최대 80%까지 줄인다고 하더라고요.
80%나요.
와, 염증을 그렇게 많이요?
네. 그리고 디스크가 더 나빠지는, 그러니까 퇴행 속도를 늦추는 효과도 있다고 하고요.
아하, 그러니까 이게 천연 항염증제 같은 역할을 하면서 디스크를 보호해주는 거군요.
그렇죠. 이런 비수술적인 치료 정보가 있다는 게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거니까 상당히 의미가 있죠.
그렇네요. 통증이 있을 때 무조건 수술만 생각할 게 아니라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걸 아는 게 중요하겠어요.
물론이죠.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좋은 건 예방 아니겠습니까?
네, 역시 예방이 최고죠. 자료에서도 그 점을 딱 짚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하면서요.
네. 결국 손주의 예쁜 웃음을 계속 보려면 먼저 내 건강부터 챙겨야 한다는 거 아니겠어요? 허리 건강이 특히 중요하고요.
맞아요. 근데 뭐 대단한 걸 해야 하는 건 아니라고 하던데요.
그럼요. 그냥 일상 속에서 틈틈이 허리 스트레칭 좀 해주고 또 허리 주변 근육 강화하는 가벼운 운동 있잖아요. 그런 것만 꾸준히 해도 디스크 질환 예방에 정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간단한 스트레칭이랑 운동의 힘. 이거 진짜 잊지 말아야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오늘 살펴본 자료의 핵심은 명확해요. 손주 육아 정말 보람 있지만 허리에 가해지는 부담은 절대 간과하면 안 된다는 것.
그렇죠.
문제가 생기기 전에 미리미리 예방하는 게 최선이고 그러려면 평소에 스트레칭이랑 가벼운 운동 꼭 하시라는 거. 이게 그냥 허리 건강뿐만 아니라 뭐랄까 활동적인 노후 그리고 사랑하는 손주들과 즐거운 시간을 계속 보내기 위한 기본 조건이라고 생각해요.
네, 정말 건강한 허리가 즐거운 육아의 시작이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는 주로 이 신체적인 허리 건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는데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 이런 조부모 육아 과정에서 오는 어떤 감정적인 문제나 가족관계 문제 같은 거 있잖아요.
아, 네. 그런 어려움도 분명히 있죠.
그렇죠. 그런 문제에 대처하기 위한 일종의 마음 스트레칭이나 관계 근력 강화는 어떤 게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좋은 지적이십니다. 몸 건강만큼 마음 건강, 관계 건강도 중요하니까요.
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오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